초밥이 완성되려면 아직 한 가지 기술이 더 필요합니다. 바로 밥과 생선의 만남을 성사시킬 손기술.
밥을 우측에서 먼저 이제 느끼는 거예요. 몇 그램 이 생선에는 몇 그램의 이제 밥을 질지.
잠깐만, 오른손으로 그람수를 맞추시는
네, 그람수를 이제 맞추면서 방어나 흰살 생선 같은 경우는 14g에서 15g 정도 맞추고 있습니다.
미묘한 차이로도 확 달라지는 초밥의 맛. 그런데 정말 손의 감각만으로 무게를 맞췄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손의 압력과 움직임에 따라 초밥의 식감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와, 살살.
여기서를 돌려주면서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계속.
공기를?
공기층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그때 밥이 풀어지는 현상 때문에 이제 초밥이 맛이 없어질 경우가 많고, 너무 적다 싶으면은 이게 떡밥처럼 돼가지고 이제 그 적당량을 놓는 게 또 저희만의 기술입니다.
네, 아유, 천훈 이사님 생신 정말 축하드리고요. 올해로 38인데 <laughs> 이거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생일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엄청 잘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사님 진심으로 생신 축하드리고 좀 살 좀 빼시면 좋겠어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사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천훈 이사님,
이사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신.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냥 이거 넣어요.
이사님 생신 축하드려요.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아, 천훈아 진짜 한번 속이기 너무 힘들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항상 같이 건강하고 계속 계속 술 친구 해주기로 했으니까 약속 지켜줘. 앞으로도 같이 잘해보자. 잘 부탁할게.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네,
뭐야, 저 왼쪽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아, 네. 아, 네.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다른 분이 오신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
네. 이거까지 쓰라고? 내가 아까 편지를 썼어요. 네, 읽어드릴게요.
이런 생일 파티가 어딨어?
네, 스시도쿠 임직원분들 오늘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까 혼자 생일 사진을 찍어놨어요.
이거 뭐 어떻게 하려고?
찍어놨어요. 아, 저기서 핸드폰으로 찍어 출력해놨습니다.
누가 찍어줬어요?
이거 어떻게 했어?
제가 거기서 입고 찍어놨어요. 네. 아니, 이거 할 줄 알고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커피는 하나 쏠게요. 네, 카드 붙여놨어요, 제가. 네, 알겠습니다.